모기 잡은 거야?
이거 몰라 이거? 슬레이트 치는 거?
아니, 아는, 아니, 너가 약간
하... 입시에 관해서 할 얘기가 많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진성 정시 파이터였던 이제 입장으로서 할 말이 좀 많은데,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여러분들 대학교는 수시로 가시고요. 저희 때는 이제 수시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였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정시로 이제 대학교 간다 이거는 그냥 난 입시 포기했다라는 거랑 거의 다를 바 없던 시절이었고요. 제가 이제 이천십구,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을 봤는데, 그래서 저는 수능 샤프가 세 개예요. 예, 수능 샤프가 세 개고. 부럽나요? 아, 늦지 않았어요.
네.
이제 제 얘기를 뭐 하자면은 경기도 소재 일반 고등학교를 졸업했고요. 저는 거기서 이제 일 학년 내신 사 점 칠로 이제 장려를 전사를 했죠. 제가 학점 만점 받아도 내신만큼 안 돼요. <laughs> 제가 그때 안 거죠. 아, 나는 수시는 안 되겠네. 근데 이제 일 학년들은 약간 근자감이 있어요. 내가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하면은 뭐 연대? 그래도 애들이 양심이 있어. 서울대는 못 가도 내가 그래도 연고대는 가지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음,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은데 현실은. 저는 이제 저도 그 수많은 아이들 중에 하나였어요. 어쨌든 그래도 고이 때는 그래도 공부를 좀 했어요. 그래도 내신을 이 점 일 정도로 끌어올렸거든요. 어쨌든 그래도 합치면 이제 또 이제 더 내려가는 구조가 된 거죠. 이제 삼 학년 때 딱 들어갔을 때 그랬어요. 담임쌤이 이제 아, 우찬아 너는 수시로 좀 어려울 것 같다. 이제 객기를 부려가지고 인서울반 물어봤거든요. 선생님 그러면은 저는 정시로 가겠습니다. 사실 이제 결론적으로 봤을 때 제가 삼 학년 때 내신을 좀 많이 챙겼으면은 수시로 갔을 수 있을 내신이긴 했어요. 왜냐면 상승 곡선이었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저는 그때 몰랐죠. 그래서 이제 고삼 삼월 달부터 저는 태어나서 처음 공부를 한 거예요, 사실상. 이제 이러면 또, 아, 이 학년 때 막 내신이 이 점 몇, 일 점 후반이었는데 뭐, 뭐 공부를 안 했냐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원래 역사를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학년 때 내신 과목이 세계사가 있었어. 저는 그거를 전교 일 등을 네 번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무도 안 한 탐구 이런 걸로 해서 내신을 많이 끌어올렸기 때문에 국어 이런 거는 사실 원래부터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던 상황이니까 학원을 오래 다녔으니까. 어쨌든 이제 그 상태로 올라갔어요. 고삼 삼월 모의고사를 본 거예요. 제가 고이 때 국어를 백 점 받았어요. 십일월 모의고사 때. 근데 제가 고삼 때 아직도 기억나요. 그 카메라 관련 질문이 나왔어요. 거기서 박살이 난 거예요. 그래서 국어 삼, 수학 삼, 영어 일이었나 이였나 그랬던 것 같고, 그래도 이제 탐구는 제가 동아시아사는 처음 했음에도 불구하고 세계사 베이스로 이 등급을 받았어요. 삼, 삼, 이, 이, 일이었던 거죠. 전 충격을 받은 거예요. 왜냐면 원점수가 육십오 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하루에 열두 시간씩 매일 공부를 했습니다. 매일마다.
갑자기?
하루도 안 거르고.
<laughs> 갑자기.
그러니까 그때 너무 충격을 받은 거야. 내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원래 이제 독서실에 책 한 번 던져두고 맨날 피씨방 가서 피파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를 기점으로 이제 공부를 한 거죠. 아침에 밥 먹기 전까지 국어, 점심시간에 딱 동아시아사 하나를 들을 시간이 나왔어요. 동아시아사 개념 강의 하나 듣고, 제가 수학을 잘 못했거든요. 밥 먹고 나서 하교할 때까지 수학만 하는 거야. 수업 시간 내내. 그 다음에 나와서는 수학을 쭉 하다가 남은 시간 동안 영어랑 탐구 좀 보고 가는, 그럼 이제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열 시, 열한 시 정도까지 하는 거예요. 그냥 매일마다. 매일마다. 그래서 제가 사월 달에 일삼일일일을 만듭니다. 한 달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 전까지는 이제 쌤이 되게 저를 한심하게 봤거든요. 얘는 뭐 하길래 수업도 안 듣고 뭐 끄적이는 거냐 그랬는데, 이제 삼월 삼 등을 찍고 나니까 이제 뭐 밥은 잘 먹고 다니냐, 전화. 제 짝꿍 보고 그랬어요. 얘 공부하는데 방해 안 되게 조용히 하라고. <laughs> 탄력을 받아서 유월 모의고사를 봤죠. 키트 지문 나오고 그 방충망 관련 법지문 나오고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저는.
아, 방,
그때 이제 제가 육모에서 전교 일 등을 했죠. 전과목 일을 찍은 거죠, 그때. 역시 나는 하면 되는구나. 그때 이제 재수생 없는 유평에 빠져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구월 달에 망했죠. 그래서 왜냐면 또 구모가 국어가 물이었어. 일 컷이 구십칠이었어요. 구십삼이었나 사였나 그랬어. 그때가 제가 이 컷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삼, 이, 일, 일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탐구는 그때 여전히 일이었어요. <laughs> 근데 나중에 말하겠지만 동아시아사랑 세계사 같은 개념 위주의 과목은 한 번 해놓으면은 절대 까먹을 수 없어요. 사문처럼 새로운 유형이 나오거나 이런 게 없어. 그냥 책을 하나를 통째로 외우면은 영원히 만점인 거야, 걔는.
음.
그래서 구월 때 망하고 이제 깨달은 거죠. 강남대성 컷이 어떻게 되더라. 이게 그때 생각을 한 거예요. 어느 정도 재수할 거란 생각이 들긴 했어. 내가 진짜 완전 뽀록이 터져가지고 수학이 찍은 게 다 맞아가지고 막 구십육이 나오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응.
그리고 이제 대망의 수능날이 된 거죠. 고삼 첫 수능인데 얼마나 떨렸겠어요. 와, 근데 국어가 말이 안 되는 거야. 저, 저 때가 이제 십구 학년도 그 삼십일 번, 네, 그때가 딱 제, 제 수능이었거든요.
아, 그 삼십일 번.
사실 그게 삼십일 번만 다들 생각을 하시는데 화작부터 어려웠어.
다 어려워요.
그냥 화작 문을 푸는 순간 그때 이미 아홉 시가 넘어 있었거든요. 진짜 포기각서 쓰면 안 되나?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학을 엄청 빠른 속도로 풉니다. 그때 문학도 어려웠거든요. 근데 연계의 힘을 믿고 그냥 선지를 다 읽었어요. 그냥 답처럼 보이는 다 찍은 거야. 문학을 십오 분 만에 풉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십 분에서 딱 맞춰진 거죠. 비문학이 삼십 분 시간이 남은 거야. 제가 이제 비문학을 고삼 때는 네 개짜리, 다섯 개짜리, 여섯 개짜리 순서대로 풀었거든요. 어쩌다 보니까 제가 풀게 된 마지막 문제가 삼십일 번이었던 거예요.
어,
와,
<laughs> 그래서 그때 멘붕이었어. 지금은 그걸 풀 수 있지만, 왜냐면 그걸 재수학원에서 한, 한 몇십 번씩 풀어요.
있어?
풀이 방법도 세 개, 세 개를 풀어요. 세 개를. 근데 결론적으로 일 나오긴 했는데 제가 일, 일
예? 뭐야?
어?
턱, 일 턱이었어.
음, 네.
그, 근데 이제 수학에 삼이 뜨면서 의문사를 했고, 영어를 제가 이제 팔십팔, 그래도 동아시아 세계사로 오십 받았습니다. 일삼이일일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외대 정도 갈 수 있는 성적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서연고로 가고 싶었기 때문에 재수를 합니다.
음.
이제 이천십구 년이 됐어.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일월 삼일이 졸업식이었거든요. 근데 일월 이일 날이 강남대성학원 조기선발반의 개강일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졸업식 전날에 강남대성에 갑니다. 학교를 빼고. 어쨌든 저는 처음에 진짜 열심히 했어요. 남자는 서울대 이러면서. 그리고 실제로 육평 때 제가 강남대성 전체에서 오십 등을 했어요. 서울대 안정권이 나온 거죠. 이때도 또 방심을 합니다. 작년 유월에 똑같아요.
이십칠 분이에요.
가야겠네요. 일행은 이제 송도로 가게 됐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 이게, 이게 진짜 서울대권인 거였구나. 나 가는구나. 좋아하다가 또 놓은 거죠. 그래서 구평이 또 망했어요.
음,
그래서 세계사도 일 등급이 안 나왔어. 그래서 그때 또 달린 거예요. 그때부터. 항상 이래요, 패턴이. 그래서 수능 때는 이제 좀 복구를 쳤는데 제가 육평 때 틀렸던 거에 딱 두 배를 틀렸어요. 여덟 개. 국어 네 개, 수학 네 개 틀렸으니까. 어쨌든 그래도 전과목 일 등급이 뜬 거죠. 그래도 성대 인문계열 정도 갈 수 있었던 점수였던 것 같아요. 넣었으면 되는 점수였는데 제가 또 이제 호기롭게 공고 중에 하나를 지원했다가 광탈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군의 안전빵으로 써놨던 외대를 가게 됐어요. 삼수는 안 된다는 생각으로 그냥 갔어요. 솔직히. 오티 날에 딱 갔는데 그 생각이 나는 거야. 작년에 논술 봤을 때 연세대학교 경영관에서 봤는데 아 어떡하지 하는데 그때 딱 코로나가 딱 터진 때였어가지고 다 비대면 전환되고 나 반수해도 되는 거 아닌가?
음,
이 학기를 휴학을 하고 반수를 하러 들어갑니다. 강남 대성인데 이번에도 이번에는 별관이에요.
네.
제가 딱 이제 전액장학금 마지노선이었고, 왜냐면 제가 재수 때 약간 등수에 많이 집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삼수를 할 때는 반수할 때 다 내려놓은 거예요. 내가 점수가 나오든 안 나오든 그냥 난 내 할 거 하면 된다. 오답만 철저하게 하고 그냥 많이 틀리면 오답할 게 많아지니까 오히려 좋아했어요. 오답할 게 많아졌네. 오늘은 집에 늦게 갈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내가 뭘 모르는지에 대한 것들도 좀 알게 되고 내가 어떤 걸 해야지 되겠구나라는 확신이 생긴 거죠. 참고로 그때는 구평도 안 했어요. 그때도 구평 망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수능 이렇게 된 거죠. 여기 다섯 개를 틀렸고 국어 세 개, 수학 두 개를 틀렸고, 그때는 사실 정시가 좀 명확했어요.
음,
네 개 틀리면 딱 서울대, 다섯 개부터 연고대. 제가 딱 걸친 거죠. 서울대는 못 갔지만 이렇게 이제 오게 됐고요. 제 얘기를 듣고 이제 뭐 깨달으신 분들은 깨달으셨겠지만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 무작정 열심히 하면 안 돼요. 어떤 식으로 열심히 할 건지를 좀 정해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사실 좀 거시적인 목표를 정하고 들어갈 필요가 있고, 오늘 할 것만 열심히 할 거야 하면 안 돼요. 내가 언제까지 이걸 하겠다라고 해놓고 끝내야지 의미가 있는 거지, 무작정 맨땅 헤딩식으로 하면 안 되고요. 본인이 먼저 로드맵을 세우세요.
마지막으로 또 연대 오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이 전 영상을 보고도 많이 오고 싶어 할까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대학교를 안 왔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왔을 때 제가 뭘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학교 가기 전까지 딱 겨울방학 있잖아요.
음.
신나게 노세요. 신나게 노는데 진짜로 뭘 좋아하는지 생각을 하면서 놀아야 돼요. 운전면허 꼭 따시고. 뭐 연대 올 정도면은 아주 바보 같은 사람은 아닐 거니까. 저는, 뭐, 물론 저는 바보입니다만 네, 다들 이제 능력 있으신 분들이니 다들 잘하실 거라고 믿고, 이제 또 수능이 한 삼백오십 일 좀 넘게 남았나요? 삼백육십 일?
그쵸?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학생 여러분들. 뭐 제가 할 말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 곧 정시 원서 접수가 시작일 텐데 가군에는 일단 어디 써야 되는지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나군에 그냥 서울대 쓰시고 가군에 이제 삼만 원씩만, 큰 돈 아니니까 재학생들을 위해서. <laughs> 예, 예.
앞으로 하나 놔준다는 생각으로
아까 저희 그 단과대 건물 보셨죠? 좀 많이 치료가 필요해요.
여러분들의 금융치료가 절실하다고 <laughs> 말한 이제 선생과 함께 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연세대학교였습니다.
Whether it's rock and roll or old soul, it don't matter. Disco, calypso, it don't matter. Suit and tie, tie dye, it don't matter. Snake skins, Timberlands, it don't matter.